반갑습니다. 저는 헬싱키 중앙역 옆에 있는 어, 할리데이인 호텔에서 아까 체크인을 하고 잠시 뒤에 나온다고 저번 영상에 소개를 드렸죠. 다시 나왔는데 그래도 헬싱키를 경유해서 제가 가고자 하는 도시로 가지만 하루라도 있을 때 이거를 그냥 안에서 아껴두기에 너무 아까운 주변의 자연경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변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뭐 일단은 배도 고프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이 나라가 조금 약간 좀 우려되는 게 밥값이 많이 비싸요. 사람의 손이 가는 것들은 다 비싸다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음식을 해먹기도 그렇고, 그럼 오늘 어쨌든 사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오울루 가서는 음식을 해먹겠지만 오늘은 완제가 되어 있는 음식을 사 먹어야 되는데 뭘 먹느냐도 고민이고, 근데 맥도날드도 저기 있고 아까 버거킹도 있었거든요. 오늘은 패스트푸드로 한번 때워볼까, 그리고 내일 아침을 맥모닝으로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체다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건가 봐요, 이거는. 이것도 삼 점 이오. 하... 막 비싼 게 참, 이게 기본 물가 베이스가 높다는 인식이 깔고 있으니까 싼지 비싼지 판단을 못 내리겠네요. 네, 나왔는데 이거 피자 사 점 구 유로인가 사 점 사 유로인가 하나 사고, 어... 맥도날드를 갈까 버거킹을 갈까 고민을 했는데 맥도날드를 안 갈 겁니다. 왜냐면은 이 나라만의 맥도날드 같은 프랜차이즈는 헤스버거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맥도날드는 다음 기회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 그래서 일단은 여기 중앙역 있죠? 이 역 안에 아까 있던 버거킹에서 햄버거를 하나 사 가보겠습니다. 근데 햄버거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맛이 없진 않겠죠? 기본 버거킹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요. 어디지? 어, 아까 일로 나온 게 아니었나? 아, 저로 나와야겠다. 어, 헤스버거가 있네. 아, 헤스버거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헤스버거가 있네요. 아, 아. Hello. What is famous one?
Famous one, burger, number one.
Yeah. Uh, number one. Uh, the, what is the arteria? Is it a combo?
Uh, yeah, it's burger, French fries, and uh, drink.
Ah, okay. Then give me the number one of Arteria, please.
Uh, what drink?
Uh, does there is a Coca-Cola zero sugar?
Yeah.
Yeah, please that.
Here, take away.
Uh, take away. Okay, thank you. 또 돈 나갔어요. 아니, 버거킹 갈라는데 헤스버거 안에 있네. 우리로 따지면 롯데리아가 안에 있는 거죠. 뭐든지 모르는 거는 넘버 일 번만 딱 기억하면 돼요. 안에서 먹는 데도 있는데 굳이 위험하게 해외에서 밖에서 지금 먹는 건 위험하니까 호텔 가서 조용히 먹겠습니다.
어, 큰일 났다. 주문하면은 핀란드어로 알려주나 보네요. 저는 핀란드어로 주문 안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Kana ateria. 아, 이건가? 육, 아닌데? 그냥 더 비싼데? 저건가? 뭐 어쨌든 프렌치 프라이 콜라 영 점 사 리터짜리네? 하하, 되게 비싸구만. 그러니까 미국은 차라리 알아듣기라도 해서 괜찮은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앞으로 오 개월은 더 있어야 된대, 이 나라에서. 근데 사람들이 많아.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분명 맛있다는 거겠죠? 이런 관점에서 가면 안 되는데, 국민 브랜드는. 아, 내가 살 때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였구나. <laughs> 뭘 살지 고민한 게 아니었고. 아, 아까 사실 그 K 마켓에서 Yep. Thank you.
Here you go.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Thank you. 어, 영어 패치 thank you. 감사합니다. 못 알아들을 뻔했는데 영어 패치 딱 잘 돼 있어서. 헤스버거. 그러면 잠깐 카메라를 끄고 다시 호텔에 가서 여기 피자까지 함께 이 세 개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없진 않을 건데 이 가격대에 이 정도 돈을 주고 먹을 거란 얘기는 솔직히 기대를 안 해요. 글쎄, 지금 보자. 거의 한 이것만 해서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할 것 같은데 돈 값어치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을지. 특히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기대 안 해요. 이 피자빵은 그냥 마트에서 사는 거 먹고 싶어서 산 건데, 헤스버거는 이 나라 대표, 아, 대표인 것 같고 프랜차이즈 햄버거니까 해도 뭘 해도 평타 이상 쳐야지 않겠습니까? 그죠? 갑자기 현타가 싹 오네. 한 끼에 거의 한 십 유로 넘게 지출한 거에 대해서 갑자기 현타가 싹 오는데, 서울에서도 한 끼에 만 원, <laughs> 씨, 진짜 서울에서도 한 끼에 만 원 내는 거 진짜 진짜 아까워하는데 씨, 이게 맞나 싶어요 이제. 자, 뭐부터 먹을까? 이거는 피자고, 피자가 식었네. 이거부터 먼저 먹어야겠어요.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러니까 일반 종이 포장 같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먹어봅시다. 사실 뭔지, 아, 근데 짠 냄새 나는데? 그냥 페퍼로니 피자네요. 이거 미국 가면 일 달러에 이래 파는 거 엄청 많은데 이건 더 안 먹겠습니다. 헤스버거, 음, 국민, 국민 뭐 버거 브랜드를 한 거, 콜라 영 점 사 리터짜리 하나, 종이 빨대네요. 아, 일단 여기서 마이너스 십 점 들어갑니다.
종이로 된 그 통에다가 케첩을 뿌려 먹으라거든요. 뭐 환경보호의 일환인지 종이로 돼 있네요. 밑에 여러 가지 소스 같은 게 있는데 어, 케찹이 아예 자체 브랜드가 되어 있어요. 헤스버거 케찹. 딱 맞자마자 후추 냄새 올라오는 거 하나 있고, 솔트, 페퍼. 사실 음식 리뷰는 아무런 간을 안 하고 자기들이 주는 상태로 그대로 먹어야지 저는 베스트 효과가 나온다 봅니다. 자기들이 음식을 제공할 때 가장 기본적인 맛을 레퍼런스 삼는다는 뜻은 그 맛에 자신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케첩을 제외한 나머지 뭐 소금, 설탕은 넣지 않겠습니다. 근데 케첩이 만져봤을 때 되게 묽어요. 지금 시간이 되게 밝아 보여서 그렇지 네 시 반이거든요. 보일라나? 네 시 반이에요 지금. 근데 거의 해가 중천에 떠 있는 걸로 봐서는 뭐 낮 한 시간이 좀 미겠구만 이 정도면은. 햄버거는 그 한국 빅맥처럼 겉에 이렇게 종이로 실링이 돼 있네요. 빵의 단면을 한번 보세요. 그냥 일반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거 뭔가 감이 안 좋은데 지금. <laughs> 한국의 빅맥이랑 큰 맛 차이가 없는데. 괜찮아요. 콜라는 맛있겠죠 뭐. 콜라는 맛있겠죠. 콜라 먹어볼게요. 하, 늘 먹던 코카콜라 맛이어서 더 안타깝네요 정말. 괜찮아. 그래도 후렌치 후라인 다르겠지. 그죠? 감자 아까 많이 나오는 건데 봤단 말이야. 많거든요. 감자는 그나마 맛있네. 음, 맛있다 감자. 딱 한국 빅맥 오천구백 원이면 적절한 맛. 오천구백 원인가? 어쨌든 오천 원 후반이면 적절한 맛. 얼마를 주고 샀는가 한번 봐야겠는데요. 와우. 햄버거 일에서 만 천팔백 원 껐네. 영상 이만 하겠습니다. 이거는 육천백육십팔 원. 이거 햄버거는 만 이천 원. 세 줄력도 할 거 없다. 한 줄력 할게요. 이거는 내가 어떻게든 이 나라에서는 음식을 해 먹어야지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밖에 답이 안 나와요. 차라리 그러니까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먹는데 그 지역 가서 방에서 후라이팬에 패티 굽고 고기 넣고 안에 여러 가지 해갖고 진서킴 super extreme edition을 만들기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짜. 아니면 어떤 날은 또 그라브락스 연어를 넣어서 연어버거를 만들고, 또 라면버거도 좋아했거든요. 롯데리아 거. 그것도 안 만들어보고 한데, 아, 이 만 이천 원이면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실패예요 이거는. 와.